안녕하세요, 작은개발자입니다. 제가 요즘 번아웃이어가지고 기운도 없고 힘들었는데 번아웃에 대한 영상을 찍으면서 왠지 더 기운이 났어요. 뭔가 번아웃 시기에는 자기가 집중해 있는 무언가 말고 다른 일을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제가 유튜브를 찍는 것처럼요. 이 영상은 저희 단톡방에 대한 소개가 있겠습니다. 저희 단톡방이 지금 200명을 돌파를 한 지 꽤 됐습니다. 그런데 너무나 광고쟁이들이 많이 와가지고 비밀번호를 걸어놨어요. 그 단톡방 주소와 비밀번호는 제가 댓글에 핀을 해가지고 고정해 둘게요. 이게 언제 또 바뀔지 모르기 때문에 영상이 아니라 이 아래 댓글란을 확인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이렇게만 말하고 끝이 나면은 너무나 짧은 영상이기 때문에 저희 단톡방에 대한 자랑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지금 구독자 수가 750명 정도가 있어요. 750명 정도인 아주 작은 개발자이자 아주 작은 유튜버인데, 작은 개발자의 단톡방에는 220명이 상주하고 있습니다. 760명인데 220명이나 오셨어요. 이것은 여러분들이 저를 좋아해서도 그렇지만 개발자들끼리 소통을 하고자 하고 어떤 방법을 같이 고민해보고 물어보고 이러한 공간이 필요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주 놀러 오시면은 여기서 어떤 취업에 대해서도 물을 수 있고 방향이라든지 공부법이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많이 물어보시고 여기에 있는 경력자들이 많이 이야기를 해줍니다. 저는 이미 오래된 개발자잖아요. 요즘 어떻게 공부하는지, 요즘 어떤 학원이 잘 나가는지 저는 이런 거 하나도 몰라요, 사실은. 하지만 개발자 단톡방을 눈팅하고 있으면은 다 알게 됩니다. 사람들이 하루 종일 그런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예전에 이력서 얘기를 했을 때에도 이력서를 썼는데 아무 데서도 서류 통과를 안 시켜줘요, 이렇게 말씀을 하시니까 단톡방에서 이력서 올려보세요, 제가 리뷰해 드릴게요. 숨어있던 분들이 나와가지고 정말 많은 도움을 주셨거든요. 이런 것처럼 처음에 들어와서 왠지 뻘쭘하고 사람들이 무슨 말하는지 모르겠고 나는 껴도 되는지 안 껴도 되는지 모르겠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들어오자마자 내가 정말로 궁금하고 힘들고 알고 싶은 것들을 물어보세요. 그러면 사람들이 많이 도와줍니다. 성의 없게 한 문장으로 질문하고 어디서든지 찾아볼 수 있는 것, 혹은 코딩 질문들, 이런 것들은 사람들이 그렇게 선호하지 않습니다. 그런 것들은 다른 데서 찾아보고 스스로도 할 수 있는 것들이니까요. 하지만 인생과 관련된 커리어라든지 고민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사람들이 착하셔가지고 모두 다 잘 들어주시고 모두 다 답변을 잘 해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단톡방에서 초기에 활동하셨던 많은 분들 들어와는 계신데 말을 안 하시는 분들이 꽤나 많아요. 이런 분들 정말 그립습니다. 초기 단톡방 사용자분들 나와주세요. 전 단톡방이 너무나 소중한 게 댓글을 많이 보기도 하고 댓글에서도 아이디어를 얻기도 하지만 단톡방에서 실시간으로 이야기를 하면서 정말 끝도 없는 저의 컨텐츠 소스의 원천이라고 <laughs> 생각을 하고요. 어떻게 고민하시고 어떤 거를 원하시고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제가 영상이 찍은 게 어떤 건지조차도 이야기해 주시는 게 너무나 좋았습니다. 그러면은 단톡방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작은 개발자였습니다.